요즘 말이 늦은 아이들이 언어치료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기능적 의사소통은 언어치료와는 다릅니다. 그럼 기능적 의사소통은 언어치료와 어떻게 다를까요? 언어치료는 언어 발달 단계에 맞춰서 표현 언어와 수용 언어의 개수를 늘려가고 문장으로 확장하고 발음을 정확하게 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과자를 먹고 싶다면 먼저 과자라는 단어를 듣고 이해하고 말할 수 있게 합니다. 이렇게 어휘를 계속 늘려가면서 과자 주세요 라고 문장으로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하지만 기능적 의사소통은 언어 발달 순서와 관계없이 아이가 지금 당장 필요한 표현을 가급적 쉽고 빨리 할 수 있게 말 대신 의사소통할 수 있는 대체 행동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만약에 아이가 언어치료에서 아무리 과자라는 말을 가르쳐도 말하지 못하고 과자를 먹고 싶을 때 울고 소리만 지른다면 그림카드나 제스처를 이용해 과자라는 단어를 쉽게 표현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능적 의사소통은 무언가를 요구하기 위해 문제행동을 일으키는 아이에게 쓰시면 효과적입니다. 제가 치료했던 아동 중에 말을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수업 시간에 과제가 너무 어려워서 도와주세요 혹은 쉬고 싶어요를 표현하지 못해 자기 머리를 때리거나 선생님을 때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능적 의사소통으로 놀래요를 가르쳤더니 문제행동이 없어졌어요. 아이는 과제가 어려워서 그냥 쉬고 싶고 놀고 싶은데 어떻게 표현할지를 몰라서 문제행동을 했던 거예요. 기능적 의사소통과 다르게 언어치료는 말이나 언어 능력, 발음에 지연이 있는 아이나 성인 모두를 대상으로 합니다. 따라서 기능적 의사소통과 언어치료는 함께 배우면 좀 더 효과가 좋습니다. 만약에 아이가 원하는 것을 표현하지 못해서 문제행동이 심하다면 우선 기능적 의사소통을 이용해서 문제행동을 줄여준 다음에 언어치료를 통해서 좀 더 정확하게 과자라고 말할 수 있게 가르쳐 주시면 더 좋습니다. 아이가 문제행동을 하는 이유는 대부분 원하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예요. 말하지 못하는 아이가 원하는 걸 제대로 표현할 방법이 없으니까 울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자기를 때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실행할 수 있는 손쉬운 기능적 의사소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아이에게 기능적 의사소통으로 가르쳐야 할 것은 좋아하는 것을 요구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아이가 좋아하는 과자를 그림카드로 준비해주세요. 첫 번째로 아이가 좋아하는 과자를 보여줍니다. 이때 한 봉지가 아니라 한두 개 정도의 과자를 준비하시면 돼요. 아이가 그 과자를 가지려고 손을 뻗을 때 바로 아이 손에 준비한 과자 그림 카드를 쥐어주고 또 바로 아이가 엄마 손에 건네주게끔 한 다음 아이가 원하는 과자를 주세요. 아이가 과자를 다 먹으면 다시 아이에게 과자를 보여줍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나중에 아이가 과자가 먹고 싶을 때 스스로 엄마에게 과자 그림 카드를 줄 수 있게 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거절하기도 가르칠 수 있습니다. 아이가 당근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아이가 좋아하지 않는 당근을 보여주면서 이거 먹을래? 라고 물어본 후에 아이 손을 잡고 흔들어준 다음에 알았어, 안 먹어도 돼 하고 물러납니다. 그리고 우와, 싫다고 말해줘서 고마워 라고 칭찬해주세요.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아이가 스스로 거절할 수 있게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이런 방법을 응용해서 기다리기, 도움 요구하기 등 다양한 의사소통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능적 의사소통을 가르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절대 아이에게 말을 정확한 발음이나 문장으로 표현하라고 말하지 마세요. 일단 아이가 의도만 표현하면 바로 반응해 주세요. 그래야 아이들이 내가 하는 의사소통이 효과가 있구나 하고 생각해서 더 이상 문제 행동을 하지 않고 의사소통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당장 작은 마이쮸 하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이런 작은 시작들이 모여서 곧 아이와 부모님이 더 다양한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